저희 부부가 술을 끊을 수 없게 하는 김치 제육 레시피예요. 두부 곁들여 먹으면 정말 꿀맛입니다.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팬에 식용유 두르고 앞다리살 오백 그램을 올려주세요. 고기는 삼겹살, 목살, 사태 등 다른 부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삼겹살 사용하실 땐 기름이 충분해서 식용유 사용 안 하셔도 괜찮아요. 겉면이 노릇하게 익게끔 앞뒤로 뒤집어주세요. 미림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 넣고 볶아주세요. 고기 잡내 잡는데 정말 좋습니다. 삼 분 정도 잘 저으면서 볶아주세요. 저희 부부가 주말 부부 일 년하고 같이 산 지 아직 일 년이 안 됐거든요. 둘이 같이 사니까 너무 좋은데 술을 너무 마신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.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겠죠? 고기가 노릇해지면 썰어둔 파 한 대, 양파 한 개 넣고 파기름을 내주세요. 저는 직장인이다 보니 쉬는 날에 냉동채소를 대량으로 만들어 두거든요. 요리할 때 훨씬 편하니까 저처럼 직장인인 분들은 날 잡고 냉동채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확실히 편하기는 한데 신선한 채소를 따라가기는 힘듭니다. 김치 사백 그램 넣어주세요. 김치는 더 많이 넣으셔도 괜찮아요. 술안주로 먹다 보니 고기보다 김치가 더 모자르더라고요. 양념은 고춧가루 두 스푼, 참치액젓 한 스푼, 굴소스 반 스푼, 알룰로스 한 스푼 넣고 섞어주세요. 알룰로스는 설탕이랑 동일 비율로 대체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알룰로스 정말 애용하거든요. 설탕이랑 크게 다른 게 없어요. 근데 당 관리에 좋으니까 알룰로스 한번 사용해보세요. 저희 부부가 술을 좋아하다 보니 약간 이런 사소한 걸 신경 쓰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에요. 술을 끊는 게 제일 빠를 텐데요. 그쵸? 집마다 김치 맛이 다 다르니까 고기 다 익으면 간 한번 봐주시고 싱거우면 액젓 반 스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고기가 다 익으면 참기름 한 바퀴 두르면 완성입니다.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. 저희 남편은 두부를 엄청 좋아해서 두부도 곁들여 먹었습니다. 오늘 안주로 김치 제육볶음 뚝딱 만들어 봤습니다. 집에서 맛있는 안주 만들어서 한잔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맛있는 레시피로 또 만나요. 안녕!